오늘은 하지정맥류에 관한 오해 중에 수술을 하면 아플 것이라는 오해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의 경우 수술을 할 때 이만큼 째서 했기 때문에 어, 척추 마취가 필요하고 수술 후에도 통증 조절을 하면서 며칠 입원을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하지만 어, 고주파 수술이나 레이저 수술이 나오고 난 이후로부터는 통증에 대해서는 많이 완화가 되었는데, 그래도 국소 마취 부위가 꽤 넓어서 수술할 때 조금씩 괴로움을 호소하고는 했었습니다. 최근에 베나실 수술이 개발되면서 어, 이 베나실 같은 경우에는 처음 진입하는 부위만 한 번 정도 마취를 하면 되고, 나머지 부위에는 아예 마취가 필요 없어서 수술, 어, 이 시술을 하는 중에도 굉장히 어, 편안하게 시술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또한 이렇게 시술을 받고 나서 마취가 깨더라도 통증이 거의 없기 때문에 하루 이내로 입원 기간이 짧게 되고, 어, 수술을 한 당일이나 바로 다음 날부터 충분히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컨디션이 괜찮기 때문에 걱정할 것 없이 어, 이 시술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대부분의 이 하지정맥류에 대한 이 새로운 치료법들이 어, 여러분들이 가입해 있는 실손보험에 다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어, 초음파에서 어, 어느 정도 일정 수준 이상의 어, 정맥 역류 소견만 관찰이 된다면 이 실손보험 혜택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비용적으로도 굉장히 절감해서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하지정맥류가 있다면 너무 걱정하지 말고 가까운 병원에 가서 그에 맞는 치료를 결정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